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리네요. 집드리TV 임실장입니다. 오늘 저희가 나와 있는 현장은 인천 부평의 신축 아파트 분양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입지가 너무 좋아요. 걸어서 도보 부평역 단 3분이면 가능하고요. 그리고 코너 땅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향후 막힐 일도 없습니다. 여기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한 개동 총 133세대, 총 최고 20층까지 있습니다. 3룸과 4룸으로 나눠져 있는데 여긴 좀 색다른, 좀 진짜 리미티드한 4룸이거든요. 그건 이따가 설명해 드릴 테니까 한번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집이 진짜 너무 밝게 되어 있습니다. view 보이시죠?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view도 너무 좋고, 그리고 주차장이 지하 3층까지 자주식 100%가 가능합니다. 모든 이점이 너무 좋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한번 시청해 주시면서 저희가 자세한 설명 도와드리겠습니다. 한번 가보시죠.
Let's go!
전실 공간입니다. 전실 어떠세요?
넓어요. 어우, 좋네.
원래 이쪽 이 정도에서 딱 끝나는데 이쪽 공간까지 있어가지고 이쪽에 짐 같은 거 넣으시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키 큰 장 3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신발 여유롭게 수납 가능하시고요. 밑에 띄움 시공 당연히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타일 어때요? 모두 다 줄눈 시공이 이미 되어 있기 때문에 오염 방지, 때 타는 거 방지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줄눈 시공되어 있네요. 와우.
그리고 중문도 화이트 프레임으로 삼연동 슬라이딩도 정말 크게 되어 있죠.
와, 진짜 크게 되어 있네요, 중문도.
예, 진짜 사이즈가 엄청 커요.
장난 아니야.
들어와 보시죠. 거실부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거실 채광이랑 view가 너무 좋아요.
와, 뻥!
진짜 뻥view입니다.
뷰!
어떠세요, 사이즈?
와, 좋아요.
예, 원래 여기 전용 평수 대비해서 여기 거실이 진짜 폭이 길게 나왔거든요.
맞아요.
바로 한번 재봐 드릴게요.
4.1!
4.1.
맞나요?
아까 재보셨죠?
안 됐습니다.
<laughs> 진짜 4.1.
4.1이요.
예, 4100. 와, 진짜 여유로운 공간이 나오고, 지금 4인용 소파가 폭이 되게 넓은 게 들어가 있거든요.
와우. 맞아요.
지금 DP되어 있는 게. 그런데도 여유 공간이 진짜 넓게 돼 있어서 테레비 사이즈 진짜 큰 걸 두셔도 넉넉하게 TV 시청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여기서 4인 가족 이상이 머무르셔도 전혀 답답함이 없을 것 같습니다.
진짜 퀄리티 사이즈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특징이 하나가 또 있는 게 뭐냐면은 위에 층고가 진짜 높아요.
맞아요.
일반적인 층고는 거의 2.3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여기 2670.
거의 700이네요.
와, 진짜 층고가 높게 돼 있어서 뻥 view에다가 폭도 넓지, 층고까지, 와, 진짜 답답함 없이 너무 좋습니다.
와우.
양쪽 아트 월은 둘 다 실크 벽지로 마무리했기 때문에 어느 쪽을 테레비 설치하시고 어느 쪽을 하셔도 상관이 없어요.
맞아요.
네, 주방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벽지도 지금 진짜 무섭네.
주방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주방 창까지 있네요.
아일랜드 식탁 디귿자로 되어 있고, 아일랜드 식탁이 딱 우리가 앉아서 식사하기 편한 딱 높이로 되어 있기 때문에 진짜 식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이쪽에 보시면 수납 공간이 너무 잘 되어 있어요. 밥솥 놓는 자리, 전기 레인지 놓는 자리까지 다 따로 구비되어 있고, 후드도 오픈형으로 파세코, 오랜만에 말해요.
오, 파세코.
파세코도 진짜 깔끔하게 되어 있고, 요즘에는 도시형 아파트라든지 아파트 이런 데도 가스 배관 공사가 안 돼 있는 데가 생각보다 많거든요. 근데 가스레인지 3구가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거기 있는 가스 사용하실 수 있고, 뭐 편의에 따라 하이라이트나 인덕션 바꿔서 사용 가능하기 때문에 가스 공사 되어 있는 데를 진짜 유의 깊게 보셔야 돼요.
맞습니다.
그리고 싱크볼도 크게 되어 있고, 그리고 아파트에서 요즘에 주방창 중요하죠.
주방창. 와우.
주방창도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냉장고 자리가 이쪽으로 두셔도 되고 이쪽으로 두셔도 되기 때문에 큰 냉장고가 두 대가 들어가도 넉넉할 것 같아요. 이쪽에 선반 같은 거 놓으실 자리도 충분히 되고 있고요. 자, 이쪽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시죠.
첫 번째 작은 방이에요. 작은 방 사이즈가 벌써 아이방으로 이쁘게 꾸며져 있는데 사이즈 바로 재봐드리겠습니다.
오,
2400에 3200.
사이즈 좋아요.
사이즈 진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애기 침대라서 이거를 저희가 비교할 수는 없고, 싱글 침대가 들어가고 책상 배치하셔도 충분히 책장까지 들어갈 수 있는 사이즈거든요.
넉넉합니다.
예, 넉넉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자녀분 방으로 쓰기에 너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쪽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여기는 지금 신축 분양 현장이라서 모델하우스라 뚫어놨거든요. 여기부터는 다른 세대긴 해요. 근데 여기 공간도 넉넉하게 돼 있어서 옆에 수전도 나와 있기 때문에 뭐 워시타워라든지 이런 거 두셔도 되시고, 여기도 당연히 줄눈 시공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 view가 진짜 기가 막히네요.
view가 정말 좋죠.
와,
여기는 안방, 거실, 작은 방들 다 같은 view를 보고 있는 포베이 구조거든요.
맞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자, 두 번째 작은 방이에요. 방금 전 작은 방보다는 길이가 살짝 좀 짧을 것 같거든요. 왜냐면은
근데 폭은 좀 큰 것 같은데요.
똑같네요.
똑같아요.
3200.
폭이 넓어서 그런 것 같아요. 폭이 넓어서.
아, 그래서 좀 더 길이가 짧아 보였구나.
네, 맞아요.
근데 똑같은데? 2600, 3200.
똑같아요? 오,
오, <laughs> 뭔가 좀 놀라운데요?
야, 저도 좀 놀라운데요.
아, 저쪽은 이렇게 더 들어가니까, 아, 이해됐습니다.
아, 맞아요. 네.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고객님들 편의에 따라서 뭐 옷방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자녀방 방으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서재로 사용하셔도 되시고.
창도 크게 잘 나와 있고요.
네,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여기 메인 욕실의 특징. 자, 욕조가 이미 세팅되어 있어서 저쪽에서는 샤워하시고 이쪽에서는 반신욕 하시고, 그리고 젠다이 선반 깔끔하게 되어 있고, 뭐 넓이도 괜찮은 것 같아요.
욕조! 네.
이 정도면 변기, 세면대, 수전까지 그리고 미러 슬라이딩장 깔끔하게 되어 있고, 여기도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에다가 줄눈 시공 기본 되어 있다는 거.
맞습니다. 심플하네요.
자, 빠르게 넘어갈게요.
진행해주시면 안 돼요?
여기 보여드릴 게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여기는 이제 다용도실 겸 해서 보일러실이랑 여기 단차 시공을 해놨죠. 그러면 여기다가 뭘 놔라? 여기다가 워시타워를 두셔도 되시고, 근데 사실 워시타워보다는 여기는 그거를 두셔야죠.
워시타워를 설치해라.
실외기. 왜냐면 이게 있기 때문에.
아, 실외기만.
그래서 워시타워를 이쪽에 두셔도 충분히 길이감 공간이 되기 때문에 너무 좋고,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 안 해드렸는데 이미 벌써 한번 코팅이 되어 있기 때문에, 네, 저 뭐냐 결로라든지 이런 게 있어도 곰팡이 쓸 일이 그래도 덜하다.
코팅 되네요. 어디든지 다 뻥 튀네요. 와.
너무 좋습니다. 자, 대망의 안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안방.
안방 사이즈, 어우, 안방 창 왜 이렇게 커요?
와.
와, 안방 창이 너무 커서
<laughs> 개방감 장난 아니다.
원래 사이즈보다 더 커 보여요.
야, 근데 안방 사이즈 엄청 좋은데요? 근데 진짜?
네, 너무 좋은데요? 3400에 3300. 거의 정사각형 사이즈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원래 안방은 잠만 자는 공간이잖아요.
와, 사이즈 좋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여기 침대 두시고 여기 이렇게 선반이나 아니면 화장대 딱 두시면은 너무 이쁠 것 같고, 와, 채광 자체가 너무 좋기 때문에 원래 사이즈도 좀 넉넉하지만 더 커 보여요.
기가 막힙니다. 창 진짜 장난 아니에요.
네, 창이 이렇게 큰 거 저 처음 봤어요.
창이. 야, 진짜 뻥 뚫렸다.
지금 이거 열어놓으면은 와, 바람 장난 아니겠는데요?
그러니까요. 와, 환기 제대로다.
자, 한번 보여주세요. 제가 들어가는 것보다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안방 욕실이고요. 보시면은 아까 그 메인 욕실만큼 엄청 크진 않지만 여기 보시면은 샤워가 충분히 그래도 가능할 것 같은 사이즈고요.
맞아요.
거울 있고, 하나 좀 아쉬운 점은 젠다이 선반이 없다는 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미러장이 있기 때문에 뭐 수납 같은 거는 충분히 여유롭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설명드렸잖아요.
쓰리룸인가요?
여기 포룸이에요.
포룸인데 방 3개밖에 없는데?
따라오세요. 여기는 따라오세요.
어딜 가야 돼요? 어디 가요? 왜 전실을 지나죠?
자, 비밀의 공간입니다.
다른 집 아니에요?
아닙니다.
아니라고요?
네, 여기는 포룸인데 원룸 하나가 그 같이 포함되어 있는 포룸이거든요.
와.
근데 앞에 한번 전시 보여주세요. 문이 3개예요.
자.
전체적인 여기 문 하나 도어락이 달려있죠. 그리고 여기는 3룸, 방금 전에 보셨던 기준층 방, 그리고 여긴 단독 개별 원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현장 흔하지 않거든요.
와. 야.
근데 저는 알고 있었어요.
처음 본 것 같은데요? <laughs> 아, 그래요?
이런 현장이 있었다는 거. 근데 이게 되게 호응이 너무 좋았었어요.
오. 장난 아니네.
왜냐면은 자녀분들이 좀 성인이신 분들은 자기만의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맞아요. 와.
근데 이렇게 단독으로 분리를 해놨기 때문에 같은 집에 살고 있지만 나만의 공간을 사용할 수 있어요. 여기 안쪽에 한번 보여주세요.
야, 게스트룸으로도 괜찮겠네요.
주방까지 있고 욕실도 작지가 않아요.
와.
어때요?
주방에 욕실까지.
구성이 너무 좋죠? 네, 욕실까지 있고 이쪽에 창까지 크게 나와 있어서 답답함 전혀 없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싱글 침대 들어가도 충분히 공간이 나오기 때문에, 네, 여기 그냥 구성이 원룸이에요.
와, 야, 지금 사이즈 정말 좋습니다. 와. 맞아요, 원룸이에요.
근데 일반적인 원룸보다 서울권에 있는 원룸보다 훨씬 큰 원룸이죠.
훨씬 큽니다.
네, 이 정도면은 거의 풀옵션 원룸이라고 보셔도 돼요.
맞아요.
그리고 여기 키 큰 장으로 신발장도 있고, 제가 볼 땐 이쪽에다 옷장 이런 시스템장 같은 거 설치해도 충분히 가능할 정도로 괜찮은 원룸이기 때문에, 근데 여긴 등기는 같이 들어가야 하기 때문에 따로 나눌 수는 없고 가족분들이 편리에 의해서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와, 진짜 좋다. 저는 이거 게스트룸으로 사용하거나 친척분들 오시면 와, 방 하나 내주는 게 쉽지 않잖아요.
예. 그럼요.
와,
이게 정말 장점인 거예요. 같은 지붕 아래 두 가지 집이 있다.
와, 지렸다, 지렸어.
아니면은 저거를 진짜 내 딸이 아니면 아들이 판검사, 의사가 되기 원한다. 고시텔로 사용하셔도 돼요.
맞아요. 오,
그러면 아들이 딱 편하게 맨날 공부하고 뭐 하고 너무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위치 설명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부평역 걸어서 단 3분이면 가능하고요. 주변에 도로가 너무 잘 빠져있기 때문에 송내 IC까지도 차로 5분이면 갈 수 있어요. 그리고 위치 인프라는 부평역 바로 앞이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 안 드려도 될 것 같고, 여기 금액대 3억부터, 네, 3억대이기 때문에 이 정도 금액 진짜 너무 괜찮을 것 같습니다.
3억대라고요?
여기 궁금하신 분들은 이쪽 문의 주시고요. 여기에 자세한 정보는 저희가 텍스트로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